안녕하세요. 제6대 포천시의회 후반기 운영위원장 손세화입니다. 본 조례는 불용의약품과 폐의약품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해 환경오염 및 의약품 오남용을 방지하고 포천시민 여러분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자 만들었습니다. 내용으로는 폐의약품 수거에 시민의 참여와 협력을 권장하고 지속적인 교육 및 홍보를 실시하고 폐의약품의 체계적이고 안전한 수거에 관리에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담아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폐의약품 처리에 관한 시책에 적극 협조한 개인이나 단체에게 표창하는 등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한 국가 차원의 폐기물관리법 및 환경정책기본법과 연계해 포천시의 실정에 맞는 이행 방법을 제시한 조례입니다. 보통 집안을 살펴보면 유효기간이 지나 변질돼서 복용할 수 없는 의약품이나 아니면 사용하지 않고 남은 약봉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남은 약들은 1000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소각 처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처리 방법을 몰라서 무심코 버리게 되면 수질오염이나 토양오염으로 이어져서 결국엔 지구의 많은 생명체에게도 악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를 방지하려면 불용의약품과 폐의약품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한 본 조례가 필요합니다. 현재 의료기관이나 약국에서 발생하는 의약품 폐기물은 의약품관리법에 따라 엄격히 규제되지만 가정 내 불용의약품과 폐의약품은 관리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본 조례는 이러한 법적 격차를 해소하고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면서 환경을 위한 실천의 토대를 마련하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항입니다. 조례는 시민의 삶을 바꾸는 약속입니다. 있으나마나 규정이 아니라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민, 전문가, 행정이 합의한 구체적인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조례는 환경보호와 시민 여러분의 건강 증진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는 포천의 지속가능형 조례라고 생각합니다. 생태계 보존과 더불어 건강한 시민사회를 만들기 위해 시민 참여와 협치를 이끌어내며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조례의 진정한 역할입니다.
본 조례가 형식적인 규정으로 머물지 않도록 분기별 수거 현황 공개, 모범약국 인증제도 도입, 의약품 폐기 모니터링단 운영 등 실효성 있는 정책을 연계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간담회와 온라인 플랫폼 등을 통해 수렴할 예정이며 특히 시민 여러분께서 직접 참여하는 약 바로 사용하기 캠페인도 추진하겠습니다. 포천의 맑은 물과 건강한 땅을 지키는 일에 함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건 오늘 인터뷰한다고 해서 신랑이 만들어준 건데요. 포천시의회에서 시민 여러분의 뜻을 담아 손세화 의원이 2024년 9월 25일 포천시 의약품 등 관리에 관한 조례를 만든 만큼 앞으로도 포천 시민을 위한 뜻깊은 조례를 많이 만들라고 여기에 비타민을 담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응원에 힘입어 늘 시민 여러분과 공감하는 진솔한 의정활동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